여러분 반갑습니다. 요한계시록 열다섯 번째 묵상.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계시록 이 장 사 절과 계시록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우리 두 군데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계시록 이 장 사 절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또 계시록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아멘. 오늘도 어제와 같이 식어진 마음에 불을 붙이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고민해봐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나는 분명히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왜 주님을 닮아가는 일이 이리도 더딘가? 믿음으로 분명히 의롭다함을 받았는데 왜 나는 아직 변화되지 않는가? 왜 오랜 세월 동안 말씀을 듣는데도 나는 변화되지 않는가? 사실 우리 모두의 질문이에요. 이런 질문은 반드시 해야 하는 질문이고 신앙이 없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신앙이 있기에 나오는 질문들이죠. 여러분, 신앙의 성숙과 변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진리의 말씀 때문에 신앙의 감정에까지 영향을 받는 거예요. 설령 성경에 대한 지식이 많고 바르게 복음을 이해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성경을 가르칠 수 있을 만한 실력이 있다 하더라도 이 지식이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사랑의 감정을 내 안에서 불러일으키지 못한다면 결코 성숙한 변화를 가져올 수 없는 거죠. 물론 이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요, 설교를 들으면서 늘 감동을 받고 또 찬양을 하면서 눈물을 흘리는데도 전혀, 전혀 변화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런가요? 설교와 찬양을 통해서 영향을 받는 게 이 거룩한 감정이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감정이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이 감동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어떠하심 앞에 마음이 참으로 감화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 때문에 감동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선하심, 하나님의 무한하신 지혜, 능력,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그분의 사랑이 어떠하심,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하신 일과 그분의 놀라운 성취, 이런 모든 것들을 교리적으로 이해한다 할지라도 그건요, 얼마든지 일반적인 지식과 이해에 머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우리의 감정은 그 진리들에 의해서 감화되기보다 다른 것들 때문에 때로는 눈물이 나고 때로는 기쁘고 때로는 재밌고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한 건요, 우리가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서는 절대로 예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중요한 건요, 예수님을 아는 그 지식이 그 사람 안에 있는 거룩한 감정에까지 영향을 미쳐야 하는 거예요. 이런 마음의 움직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움직임, 다시 말해 우리로 정말로 사랑하게 하고 바라보게 하고 또 생각하게 하고 추구하게 하고 좋아하게 하고 하는 이 마음의 움직임, 이 마음의 지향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살게 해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 마음이 없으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요, 내가 정말로 사랑하는 것을 지향하며 추구합니다. 예수를 믿어도 머리로는 알아도 내 마음의 내면에 지향과 갈망이 바뀌는 것이 실제로 중요해요. 아니, 목사님, 어떻게 이런 일이 내 안에 있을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내가 정말 내 마음의 그런 변화들을 경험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게 뭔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복음에 대해, 성경에 대해 충분히 시간을 갖고 있고 충분히 배워가고 있는가? 그리고 그 배움이 우리 안에 거룩한 감정을 만들어내고 있는가? 이 질문들을 반드시 진지하게 해봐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중요한 질문이 이런 감정을 어떻게 가질 수 있는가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목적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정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그러니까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에서 내가 너에게 가르치는 이 교훈의 목적은 이런 이런 것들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거야. 이, 이런 말이죠. 이 교훈의 목적이 뭐라고요? 정결한 마음, 또 선한 양심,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 추구, 지향. 이 말씀에 의하면 설교를 통해 참된 이 교리를 가르치는 목적, 배우는 목적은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불러 일으키는 거랍니다. 거룩한 감정은요, 말씀을 깨달을 때 이 감동을 받고 불려 일으켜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이 엠마오로 가는 이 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풀어주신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을 해요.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놀라운 성경 공부죠. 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죠? 두 제자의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여러분, 이건요, 그냥 감정이 아니라 거룩한 마음의 감정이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므로 그들의 마음이, 감정이 뜨거워졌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서요, 이들이 단순히 말씀을 들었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이 가르치는 바를 제대로 깨달아 알게 되었다는 것을, 성경이 그렇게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둘은 전혀 다른 겁니다. 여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사랑해야 할 이유가 있고, 또 우리가 설교를 듣고 성경을 묵상하여 읽고 이걸 묵상하며 읽을 때에 우리의 마음이 뭘 사모하고 뭘 집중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이 믿음에서 하나님을 향한 참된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자 한다면 말씀을 사랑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고 공부하고 심지어 암송해야 하는 거예요. 여기에 시간을 내고 우리의 의지를 움직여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설령 내 마음이 막 그러한 것들을 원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의지를 갖고 내 삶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암송하는 루틴과 습관과 이런 것들로 내 삶을 채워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복음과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심령 속에 거룩한 감정을 만들어 내세요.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기를 바라고 깨닫기를 바라는 간절함을 가지고 말씀을 청종해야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은 처음 사랑을 버렸고 또 마음을 잃어버렸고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다고 당신의 교회를 향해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이 식어졌습니다. 여러분, 누가 이 말씀에서 제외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에베소 교회처럼 처음 사랑을 잃어버릴 수 있고 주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이 식어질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좋은가요? 예수님이 정말 기쁜가요? 예수님 때문에 누리는 행복이 있나요? 우리가 이걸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거예요. 우리는 계속해서 이 잃어버린 사랑의 자리에 머물 수 없습니다. 다시금 내 심령에 불붙는 사랑을 회복시켜달라고 은혜를 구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마음으로 돌이킬진대 주님은 반드시 만나주시고 만져주시고 회복하시는 이 마음을 주시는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